이동. 방세 먼저 걸어서 이동. 이동. 다 같이 걸어서, 다 같이 걸어서. 지금 들어가는 적들 다 방셋이야.
자, 우리 오른쪽이야.
오른쪽에 적 많아. 오른쪽으로 들어오세요. 오른쪽으로. 아, 정면에서 싸워야겠네. 정면에서 싸움보다 정면에서. 적사이 이숨 썼어요 지금.
우리가 뒤쪽 먹었는데 중앙에 좀 애들 좀 처리해야 될 것 같다. 좀 많아?
아니야, 우리 뒤에도 지금 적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내려와서 바로 오른쪽이야.
이거 일단 싸움 보고 부활해서 다시 합류하자. 라인이랑.
자, 오른쪽으로 바로 붙어줘야 돼. 오른쪽이야.
부활해서 오른쪽으로. 부활해서 오른쪽으로. 라인 한번 모여서 갈 거야.
오른쪽 라인 뒤로 좀 빠져.
라인 한번 모여서 갈 거야.
빠져.
라인 한번 모여서 갈 거야. 딜 하나씩만 깔자.
자, 지뢰 깔아줘. 바로 지뢰 깔아줘, 지금.
이번에는 그 샤이랑 전노 앞으로 나와보세요. 샤이랑 전노, 에끌림 지금 살짝만 뒤로 와볼래요? 여기 저인데 보이죠? 왼쪽에. 여기 조그만한 기둥 있잖아요. 여기서 샤이랑 왼쪽에 에끌림 서주고 오른쪽에 샤이 서서 한번 맞고 시작해볼 거예요. 왼쪽으로 온다고? 디바 디바 디바. 아, 이거
뒤쪽, 뒤쪽, 뒤쪽.
왼쪽, 왼쪽.
왼쪽.
뒤에, 뒤에, 뒤에.
왼쪽이랑 뒤, 왼쪽이랑 뒤.
일단 방진 쳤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태어나서 바로, 바로 붙어줘 봐봐.
우리 뒷라인, 태어나서 바로 붙어줘.
여기서 바로 붙어줘 봐.
우리 뒷라인에 그 딜러들 많아, 적 딜러들.
바로 뛰어내려가. 가능해, 가능해.
아직 오른쪽에서 계속 싸우고 있어요.
애들 좀 빠졌다.
상대 단당 정리하고 다시 처음 모였던 데로 모이자. 세팅 매크로 올리고 있어요. 싸우고 있는 사람들 뒤로 빠져주세요, 뒤로.
중앙에 좀 봐줘. 내가 뒤쪽 봐줄게.
유자치 보형 쿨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금? 저 입구에?
오른쪽에 많아요.
오른쪽 확인.
예, 다 오른쪽 지금.
반대 이거 끌리면 안 돼.
앞으로 살살 이동하자, 앞으로 살살 이동하자.
따라와. 따라와. 이거 끌리면 안 돼, 여기서.
앞으로 이동, 앞으로 이동.
뒤쪽만 봐주면서 가자.
이번에 지금 방세 들어가자.
봐주면서 가자.
지금 방세 들어가고 보형 올려줘. 지금 보형 올려줘. 3분이랑 보형 올려줘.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오른쪽, 오른쪽. 상대 스폰 앞에 먹으면서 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형들 뒤에 어그로 끌리지 마.
잘 밀고 있어, 잘 밀고 있어.
앞으로 가야 돼. 앞에 봐야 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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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에, 뒤에 앞으로 붙어, 붙어, 붙어.
쭉 밀었어요. 쭉 밀었어요. 쭉 가면 돼요.
밀었어.
쭉
우리 스폰 앞까지 가. 우리 스폰
예, 쭉
돌자.
앞까지.
밀었어요. 예.
가운데쯤 애들 있어요.
응, 우리 스폰 앞까지 가. 우리 스폰 앞까지. 여기도 애들 남아있어요, 적들.
빨리 붙어줘야 돼. 우리 스팟으로 와. 악마 잡아, 악마 잡아.
다시 처음에 모였던 곳으로 모이자.
나이스. 처음에 모였던 곳으로.
보영쿨 브리핑 빠르게 해주세요 지금. 40초, 30초, 35초.
반대 내라 뒤쪽 봐주자, 뒤쪽.
공인님 보영 맞춰서 갈게요. 지뢰 하나씩 깔자, 지뢰, 지뢰. 지금 우리 길드, 우리 연맹원들 말고 다른 애들도 들어와가지고 못 들어올 거야 아마.
뒤에 닌자 들어온 거 이거 어그로 끌리면 안 돼. 닌자, 닌자. 컷, 컷, 컷.
아니 아예 혼자 들어온 거야 이거. 잘했어요. 공인님 보영 on이면은 그 채팅 쳐주세요.
반대 튕겼나?
살짝 뒤로 오자, 살짝 뒤로 오자. 뒤로 오자, 뒤로 오자. 보영 on이니까 방세 앞라인 잡아줘 앞에. 지금 루마스틱님 있는 데까지 와줄게요. 이번에 왼쪽으로 갈 거야 왼쪽. 지금 들어가자.
의타게 들어온다, 의타게 들어온다, 이거. 잡아.
들어옵니다. 다 들어옴.
보영 올려, 보영 올려. 받아치자, 받아치자. 들어오지 말고 받아치자. 방진 있으면 방진 그냥 써주세요. 애들 들어온 길가에.
자, 뒤쪽에다 조금씩 들어온다. 앞라인 그렇게 가버리면 뒤에 다 죽어. 너무 들어갔다.
앞에 다 정리됐거든. 뒤 봐주자, 뒤 봐주자, 뒤 봐줘, 뒤 봐줘. 우리 스폰까지 밀고 갈 거야.
뒤로 돌아와줘.
뒤 보면서.
뒷라인 괜찮아요.
니꼼님이 니꼼님이 적 앞라인 좀 묶고 있어줘.
앞에 봐주세요.
왼쪽에 적 많다 지금. 왼쪽. 왼쪽 밀고 가자. 왼쪽. 채팅 매크로 올리는데 왼쪽.
자, 중앙이야, 중앙, 중앙, 중앙이야.
중앙, 중앙. 중앙까지 오자. 중앙까지 오자. 삼치님 보영 있나? 아, 썼어요?
야, 거기 스키빈지랑 싸우고 있지마. 빨리 와. 가운데로 와.
왼쪽으로 들어가자 여기. 나 채팅 매크로 올리는데.
자, 여기.
확인.
여기로 들어가자 여기로. 돌아서 돌아와. 돌아서 돌아서 돌아와도 돼.
12시 방향 쪽.
왼쪽으로. 들어와서 정리할 거야 적들.
자, 뒤쪽으로 빠져야 될 것 같아. 적스파 앞에 애들 많이 타난다.
한 턴 빠지자. 한 턴 빠지자. 한 턴 빠지자. 방셋들이 좀 앞에서 뻐겨줘. 우리 라인 스폰 앞까지 가자. 방셋도 지금 빠져. 긴탈 써서 빠져도 되고 죽어가지고 다시 리스폰해서 와도 돼요. 우리 처음 모였던 대로, 처음 모였던 대로. 스폰하자마자 오른쪽 처음 모였던 데. 지뢰 하나만 깔자. 지뢰 하나만.
지뢰 바로 깔아주고.
12시 방향이 많아요.
확인.
왼쪽으로 도는 것 같아요. 왼쪽으로 도네. 몇 명이. 중앙 쪽.
우리 라인 뒤로 와봐. 다 뒤로 와봐. 우리 스폰 앞까지 와봐. 스폰 앞까지.
뒤로 좀 빠져와봐.
스폰 쪽으로 와봐. 스폰 쪽으로.
안에 들어온 거.
가운데로 들어와요.
아, 적 보자, 적 보자.
오른쪽에서 붙고 있다 지금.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네, 가운데 밀었고. 가운데 방셋만 있어요 지금.
가운데 밀.
우리 뒤쪽에 많아. 뒤쪽에 인원도 많아.
적 베이스 쪽에 다 뭉쳐 있어요.
확인.
자, 흩어진다, 흩어진다. 빨리 핑 찍고.
처음 모였던 데로 와.
아니, 핑이란다.
처음 모였던 데, 모였던 데로 와. 모였던 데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였던 데 모여가지고.
자, 바로 뒤에 따라 붙어주고. 흩어지면 안 돼, 우리.
보형 있어요, 보형?
흩어지면 안 돼. 고용 on, on이래.
예, 보형 on. 다시 방셋 앞으로 나와. 걸어서 갈 거야, 걸어서. 방셋 걸어서 앞으로 나와.
자, 오른쪽으로 뚫는다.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으로 붙어서 밀러가자. 오른쪽으로 붙어서. 방셋은 왼쪽 봐줘.
고용. 뒤쪽에 좀 물렸다, 우리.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상대 스폰 끼고 오른쪽으로 계속 밀 거야. 와, 우리 뒷라인 다 쓸렸네.
네, 뒷라인이 다 밀렸어요 지금.
아, 돌아왔어.
다시 스폰 앞에 모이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얘네 빠지면서 돌아왔다.
오케이, 오케이.
예. 바로 붙자, 우리.
지금 오른쪽 라인 쪽에 많이 모여 있어요 저.
자, 우리도 오른쪽으로 붙어줘.
우리도 오른쪽에 모이고 있어요.
뒤쪽에 있는 사람도 지뢰 바로 깔고. 앞라인 말고 뒤쪽에 있는 사람도 지뢰 깔아줘.
살짝 뒤로 와, 살짝 뒤로 와. 뒤로 오자. 뒤로 모이자. 네, 삼거리로 모이자, 삼거리. 오른쪽 삼거리. 아, 적 좀 보고 올게. 적 스폰 앞에 많이 모여있네. 중앙으로 와, 중앙으로. 중앙으로 오세요, 중앙으로.
자, 중앙으로, 중앙으로.
중앙 길 따라서 계속 갈 거야, 길 따라서. 삼거리 도착하면은 여기서 3분 올릴 거예요. 매크로 봐주세요, 매크로. 여기 3분 보형 올리자, 여기서.
얘네들 중간에 치고 들어온다.
호행 호행 호행. 이거 차이.
중간에 많이 치고 들어오네.
예, 중간에 방세다고 다 들어오고 있어요.
잘렸어, 우리.
다시 모여야겠다.
빠지자, 빠지자, 이거.
빠지고 다시 모입시다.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오른쪽으로 모일게요.
저 왼쪽 라인에 많아요 지금. 우리 예, 스폰지에서 왼쪽 쪽에 많고 중앙길 쪽으로 다시 들어오네요.
빠르게 모이자, 빠르게. 채팅 매크로 봐주세요.
적 베이스 쪽으로 후퇴 중.
우리 오른쪽으로 가자.
자, 우리 봤어?
오른쪽 천천히 갈게요.
네.
적 베이스 쪽에 많이 뭉쳐 있어요.
확인. 라인 매크로까지 와봐.
자,
매크로까지. 여기서 벽 등지자. 벽. 뒤에 벽 등질게요. 방세들 앞에 라인 잡아주고. 지금 들어오는 거 방세들이야 상대. 3분 보형 올리고 들어갈게요 지금.
모형 써주고 들어가자.
정면에 적 많아. 정면에 정면. 아 이거 뒤에 도네 또 왔네.
자, 적 스팟에서 이제 좀 빠지자. 이제 애들 많다 이거. 뒤쪽으로.
적 스폰 등지고 우리 스폰 쪽으로 가자. 잔당 정리하면서.
와, 진짜 매화가 엄청 세네.
자, 우리 스팟 앞으로 모여. 우리 스팟 앞으로 모여.
적 베이스 쪽에서 오른쪽으로 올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삼거리로 모이자. 삼거리로.
오케이.
들어올 준비합니다.
이거
방세 지금 슬슬
많아요.
샤이랑
오고 있네요.
오른쪽에.
전노 방진으로 막자. 앞에.
네.
애끌림 위치 봐줘. 지금 막아, 지금 막아,
자, 적 방세 들어온다.
일단 방진 썼어요.
지금 막아.
예.
이숨 써, 이숨 써. 들어온 애들 잡아, 들어온 애들. 라인 지금 들어가자.
야, 우리 뒤쪽에 너무 많이 끊겼어 지금. 형들, 이 뒤쪽에 있는 사람들 조금 앞쪽으로 당겨주자. 이거 뒤에 있다가 다 잘리거든.
네.
그 큐선이 쪽으로 바로 붙어주자 그냥. 거기서 싸워보자.
네.
그러니까 너무 너무 쉽게 들어와. 우리가 라인이 좀 길거든. 자, 뒤에 있는 사람들 원거리들 바로 그냥 근거리에 붙어와봐. 애들 들어오면.
매크로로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딱 붙어서 모여줘, 이번에는.
뒤쪽에 있는 사람들도 앞쪽으로 그냥 바로 당겨버려 그냥. 자, 우리 거의 다 왔어.
방세 먼저 들어가자. 라인 이동, 라인 이동.
자, 또 라인 길다. 또 라인 길다.
라인 천천히 이동.
앞으로 붙어.
천천히 이동.
애들 들어온다.
상대 스폰 앞으로 모이자. 상대 스폰 앞으로 빠르게. 상대 스폰 앞으로 빠르게. 상대 스폰 앞으로. 이거 빨리 안 오면은 잘릴 수 있으니까 상대 스폰 앞으로 빠르게.
상대 스폰 앞에 다 밀었음.
자, 뒤 돌아봐야 돼.
뒤쪽에 봐주세요.
이제 뒤쪽에 봐줘, 뒤쪽에.
뒤 돌아야 돼. 뒤 돌아야 돼.
이번에 잘 모였어요.
나이스.
오케이. 싹 싹 밀었어요.
우리 스폰으로 가자. 우리 스폰 쪽에 애들 많다. 우리 스폰 쪽에 애들 많다.
우리 스폰 쪽으로 다시 밀고 갈게.
뒤에.
매크로 봐주세요, 여기. 이쪽입니다.
방세 또 죽여버려 이거.
적 뒤에 한
악마 무시, 악마 무시. 우리 스폰으로, 우리 스폰으로.
우리 스폰으로 가죠. 정라인은 방세지 먹고 있어요.
자, 싸우고 있는 사람도 다 빠져. 오케이, 오케이. 싸우고 있는 사람도 다 빠지고.
다 빠지자, 다 빠지자.
형들 잘했어. 이거 뒷라인 한 번만 더 이렇게 딱 붙어볼게. 그리고 앞라인들 다 밀었으면 뒤쪽으로 바로 돌아와줘 그냥.
예, 반전해가지고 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뒤돌아봐 그냥. 오케이, 오케이.
루마님이 왼쪽이랑 뒤쪽 좀 봐주세요.
애들 12시로 돌아와요. 12시 중앙 왼쪽으로 돈다. 왼쪽에
예, 왼쪽 라인으로
왼쪽
왼쪽 왼쪽
오네요.
봐, 왼쪽 봐, 왼쪽 봐, 왼쪽 봐.
왼쪽 왼쪽 엄청 많음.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
우리 베이스 쪽으로 오고 있어요 지금.
우리
아, 우리 베이스 쪽으로 가자.
엄청
베이스,
베이스 쪽이야.
많음.
베이스, 베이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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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로.
울베 뒤에 뒤에 뒤에.
방세 빠르게, 방세 빠르게 와. 덮치자, 지금 덮치자, 지금 덮치자, 지금 덮치자. 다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덮치자, 덮치자.
사이드 돌 수 있는 사람은 사이드 돌고 오른쪽으로.
자, 우리 스폰이야. 바로 내려오면 돼.
정리되고 있음.
바로 내려오면 돼.
바로 내려와서 정리하자 그냥.
오케이.
우리 이번에 라인 왼쪽에 모이자, 왼쪽에.
뒤쪽은 왼쪽 밀었어요.
왼쪽으로 모이자, 왼쪽.
자, 왼쪽으로 모이는 거야. 왼쪽이야, 왼쪽.
12시 방향.
살짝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넘어갔다, 넘어갔다. 뒤로 오세요, 뒤로. 루마님이 오른쪽 좀 봐줘요.
들어온다.
아, 미안.
왼쪽 들어오네요. 방진 쳐놨어요 이쪽에.
3번 보형 올리고. 상대 왼쪽에 많거든요, 지금.
형들 뒷라인들 앞으로 당겨와야 돼. 거기서 싸우면 안 돼, 형들. 바로 붙어주자, 바로 붙어주자.
우리 뒤에 어느 정도 정리됐거든? 여기서 다시 모일게요, 왼쪽에서.
오케이.
풀 2분 빠졌네. 뒤로, 뒤로, 뒤로. 다시 합류하자. 라인 모이자, 라인 모이자.
자, 보영 얘기해주고.
보형 쿨 브리핑 해주세요.
40. 잠채 온.
공선님 보형 쿨 기다렸다 가자. 타이버프 계속 받아주고. 딜 하나씩만 깔자. 라인 그대로 있어, 라인 그대로 있어.
정라인 중앙에 있다, 중앙에 있다.
살짝 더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라인 뒤로 와봐.
여기 구석 등지고 싸울 거예요 우리.
전부 다 중앙이에요. 중앙 쪽. 중앙 쪽이 많아요.
저 앞에 그냥 혼자서 자살하는 사람 누구야? 의탁이 들어온다. 의탁이 들어온다.
들어온 거 깊숙이 들어오는 거 아니면은 냅둬 그냥.
뒤에, 뒤에.
뒤에 오는 거, 뒤에 오는 거 물러가자. 뒤에 오는 거.
뒤에.
뒤에 오는 거 물러가자. 앞에 라인은 에끌림이랑 니꼬님이 봐줘요. 안에 들어오는 위탁 이런 거 다 녹여줘. 루이즌 뭐 이런 거.
뒤에 다 죽일 수 있다 이거.
우리 베이스 쪽에 좀 있어요.
방세트 조져. 악마 잡았어. 이것도 죽여 그냥.
베이스 클리어.
나이스.
우리 앞라인 뒤쪽 다시 봐주세요.
자, 우리 왼쪽에 다 먹고 있어.
개굿.
왼쪽에 다 먹고 있어.
이제 그 시간이 끝났어요. 그래도 왼쪽으로 빠르게 모여봐요.
어.
왼쪽으로. 왼쪽 삼거리까지 와봐. 삼거리까지.
삼거리, 왼쪽 삼거리야. 왼쪽 삼거리.
우리 보영 있나?
우리 너무 벽 스폰으로 갔다.
적 베이스 미는 중.
보영 있어? 아니야, 아니야. 들어와, 들어와. 스폰으로 들어와. 보영 키고 들어와.
적
보영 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베이스 미는 중.
스폰으로 들어가. 스폰으로 들어와.
적 베이스 완전 미는 중.
뒤에 한둘 들어오는 거 봐주고. 우리 뒷라인 물러 들어오는 애들 다 봐줘 지금.
야, 빠져야 돼. 이제 빠져야 돼. 이제 빠져줘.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질게요. 뒤에 없어요. 뒷라인 없어요. 적.
우리 스폰 앞으로 가자. 우리 스폰 앞으로.
나이스.
네.
아, 이게.